포항 강진이 발생한 지 5일이 지났지만 미흡한 대책으로 이재민들은 여전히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포항 지역 수능시험장 4개 학교를 남부 지역으로 변경하고 비상 상황에 대비해 예비시험장 12곳도 준비했습니다. 포항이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된 가운데 포항시가 지진 피해가 집중된 지역을 대상으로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추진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진이 발생한 후 마땅히 갈 곳이 없는 포항시 흥해읍 주민들은 여전히 대피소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재민 대책이 오락가락하는 사이 불안감에 떠는 주민들 1000여 명은 대피소에서 발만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장미쁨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피소에 머무르고 있는 주부 A씨는 아이들을 위한 구호 물품이 없어 애를 먹고 있습니다.
애 기저귀도 없고 물티슈도 애 전용 건 없고 그 물티슈도 그 다음날 협찬에서 작은 물티슈가 나오던데 그 애 엉덩이 못 닦여요. 애에 대한 먹거리도 방금 전에 라면 먹었어요.
살을 내는 강추위가 이어지는데 두꺼운 코트는커녕 여름옷이 담긴 구호품을 받기도 했습니다.
추워서 안에 내복 껴입고 그렇잖아요. 근데 그 구호품 안에 반팔하고 반바지랑 그 5, 6월 달에 입을 수 있는 그 옷이 들었던데 그런 것도 확인 안 하고 주셨고.
건물 전체를 흔드는 강한 진동이 계속되면서 더 큰 지진이 오지 않을까 주민들의 불안감도 극에 달한 상태입니다. 건물 사용이 가능하다는 안전 진단 결과도 여진의 영향으로 믿을 수 없다며 의구심을 표시하는 주민들이 많습니다.
안전진단도 뭐 거의 뭐 초기 간단하게만 했는 것 같아요. 정밀 검사도 안 하고 그런 상태에서 들어가세요. 그러면 물고 들어가는 거 그게 불안한데.
이런 상황에서 포항시가 사용 가능 판정이 나왔다며 불안해하는 대피소 이재민들에게 귀가 안내를 해 반발을 사기도 했습니다.
뻥뻥뻥 나간 거 이거는 힘을 받지 않는 곳이라서 괜찮다는데 우리 보고 그래서 그 소리를 들었는지 귀가 조치를 시켰단 말 귀가 하라고 했어요. 지금 우리 집에 가보면 과연 사람이 살 수 있는 집인지.
지진 발생 일주일이 다 되도록 대피소 운영 장기화나 이주 등에 대비한 대책이 지지부진한 것도 문제로 지적됩니다. 당장 새 단장을 마친 흥해 실내체육관도 이주 텐트가 한정돼 있어 사람들을 모두 수용할 수 없다는 불만이 나옵니다.
많은 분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는데 그냥 며칠이 지났으니까 너네들 집에 가라. 생활하니 괜찮아. 이것밖에 안 되는 거잖아. 정작 이 사람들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헤아려주고 보듬어주진 않는 것 같아요.
여진이 계속되는 사이 기약 없는 대피소 생활을 이어가야 하는 주민들의 한숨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장미쁨입니다.
이번 포항 지진에서는 땅속 모래와 지하수가 함께 튀어올라 지반이 약해지는 이른바 액상화 현상이라는 게 발생해 주택 피해를 키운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액상화 현상은 당초 진앙 인근에서만 발견됐는데 시간이 갈수록 포항 전역으로 확산되고 있어 기초가 부실한 건물의 붕괴 위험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장성훈 기자입니다.
진앙에서 가까운 포항 흥해 들판입니다. 논 곳곳에 난데없이 물길이 생겨났고 인근에는 어김없이 모래 분화구들이 발견됩니다. 지진으로 지하수의 수압이 높아지면서 액체 같은 성질을 갖게 된 모래가 물과 함께 튀어오르는 액상화 현상으로 땅이 순간적으로 늪처럼 물렁물렁해지며 지반 침하를 유발합니다. 국내 지진 관측 사상 처음 있는 일로 진앙으로부터 반경 2, 3km 안에서만 수백 군데가 발견됐습니다. 진앙인 흥해에서 한참 떨어진 포항 운하공원. 이곳에서도 인도 블록을 뚫고 20m에 걸쳐 모래와 지하수가 뿜어져 나왔습니다.
일반적으로 액상화는 한 6.5 정도 이상 돼야지 액상화가 강하게 일어나거든요. 그런데 이 지역은 이제 지반 조건이 굉장히 이쪽에는 1000만 년 전만 해도 물속에 잠겨있던 곳이거든요. 그래서 뻘이라든지 이런 모래라든지 이런 게 많이 쌓여 있어요.
액상화 현상은 시간이 지날수록 도심지 등 포항시 전역으로 확산되는 추세로 아스팔트나 콘크리트로 덮여있는 주택가에선 확인하기 어려워 앞으로 여진에 따른 지반 침하와 심하면 건물 붕괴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거의 7.0에 가까운 그런 진동이 일어나거든요. 땅이 안 좋아가지고 한마디로.
액상화 현상은 주로 해안이나 호수 주변에서 발생하고 해외에서는 자주 발생해 대비책을 세워놓고 있습니다.
외국에는 다 그렇게 해요. 액상화 지수라는 걸 개발해가 지역마다 액상화가 얼만큼 일어나는가 할 것인가를 예측을 해내요.
행정안전부 활성단층 조사단은 액상화 현상이 포항 지진의 또 다른 위험이 될 수 있다고 보고 분포 지역과 지질 상태 등에 대한 긴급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MBC 뉴스 장성훈입니다.
오늘 오전 6시 5분 포항시 북구 북쪽 11km 지역에서 규모 3.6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기상청은 이번 지진은 지난 15일 발생한 포항 본진의 여진으로 파악됐습니다. 이로써 지난 15일 포항 지진의 여진은 모두 58차례 발생했습니다.
교육당국이 지진 피해가 큰 포항 지역 수능시험장 4개 학교를 포항 남부 지역으로 변경하기로 했습니다. 추가 여진 등 비상 상황에 대비해 영천과 경산 등 인근의 예비시험장 12곳도 준비했습니다. 박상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크고 작은 여진이 이어지면서 교육당국이 지진 피해가 큰 포항 지역 수능시험장 4곳을 포항 남구 지역으로 변경했습니다. 포항 지역 수능시험장은 모두 12곳으로 이들 학교에 대한 안전점검 결과 모두 구조적 위험이 없다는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하지만 피해가 상대적으로 심했던 학교에서 시험을 볼 경우 학생들의 심리적 불안이 커질 수 있어 진원에서 가까운 북구의 4개 학교 대신 남구 지역에 대체 시험장을 설치했습니다. 기존의 포항고는 포항제철중으로, 장성고는 오천고로, 대동고는 포은중, 포항여고는 이동중학교로 시험장이 변경됩니다.
지진 때문에 시험장의 변경이 많습니다. 수험생들이 잘 인지하시고 그 시험장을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예비 소집이 22일 날 저번 주 수요일 했던 것과 같이 14시에 해당 학교, 그러니까 출신 학교에 가시면 됩니다.
경북도 교육청은 추가 여진 등 비상 상황에 대비해 영천, 경산 등 인근의 예비시험장 12곳도 함께 준비했습니다.
조그마한 여진도 있을 수가 있고 그건 누구도 예측을 못하니까 거기에 따른 매뉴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1단계, 2단계, 3단계 매뉴얼이 준비되어 있는데 그것은 학교장으로부터 감독관, 학생들에게 모두가 전달된 상태고 그 전달에 의해서 학생들이 안전한 수능이 될 수 있도록.
이 밖에 영어 듣기 평가 시간에 항공기 이착륙을 제한하는 등 수능 당일 연례적으로 취해온 조치도 동일하게 취할 예정입니다. 한편 추미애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포항교육지원청을 방문해 수능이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MBC 뉴스 박성환입니다.
포항 지진의 피해 규모가 조사가 진행될수록 계속 불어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중상 5명, 경상 74명 등 79명이 다쳐 이 가운데 17명이 입원 치료를 받고 있고 이재민 1,071명이 흥해공고 등 9곳에 마련된 임시대피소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재산 피해는 공공시설 370여 건과 사유시설 6,700여 건이 발생해 피해액이 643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포항시는 피해시설 6,300여 곳 가운데 90%에 대해 응급조치를 완료하고 오늘도 공무원과 군인, 자원봉사자 등 5,400여 명의 인력을 동원해 응급복구와 피해자 구호 활동을 벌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진 피해를 입은 이재민들을 돕기 위한 온정의 손길이 전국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역 기업뿐만 아니라 이동국 선수, 또 방송인 유재석 씨 등 유명인들의 성금 기탁이 잇따랐습니다. 이규석 기자입니다.
성금 전달에 나선 포항의 한 기업. 이번 지진으로 공장 설비가 파손되는 큰 피해를 입었지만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재민들을 돕기 위해 마음을 냈습니다.
한 3천만 원 이상 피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번 지진으로 인해서 포항 시민하고 아픔을 같이 하고자.
스님들도 성금 대열에 동참했습니다.
그 10분의 1이라도 그 마음적이라도 그 위로를 해주고.
포스코가 15억 원, 포스코 외주 파트너사 협의회에서 성금 5억 원을 기탁했습니다. 포항 출신의 이동국 선수가 이재민을 도우라며 성금 5천만 원을 선뜻 내놓았고 유재석과 장윤정, 이영애 등 유명인들도 기부 대열에 동참했습니다. 광주광역시와 전남도청, 대구 수성구청 등 지자체들도 기부금을 전해왔습니다. 구호 물품 지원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물품이 모이는 장소인 양덕 한마음체육관에는 구호 물품이 가득합니다. 라면과 과일, 빵 같은 식품뿐만 아니라 베개와 이불 등 생활용품도 이렇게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물품을 보내려면 먼저 포항시청을 통해 구호 물품 목록을 접수한 뒤 양덕동 한마음체육관에 물품을 보내주면 피해 주민들에게 나눠주게 됩니다.
네, 물품을 한 곳에서 받아서 효율적으로 배분 관리하기 위해서 저희가 한 곳에서 받고 있습니다.
지진 현장에서는 국민들의 성원 덕분에 물과 라면 등 생활 필수품은 충분하다며 장난감이나 크레파스 등 피해를 입은 아이들에게 필요한 물품을 보내거나 추가 성금 지원이 절실하다는 입장입니다. MBC 뉴스 이규설입니다.
정부가 오늘 포항시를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함에 따라 국가 차원의 지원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이에 따라 포항시는 피해 복구 비용 가운데 지방비 부담액의 64.5%를 국고로 추가 지원받게 됐습니다. 또 건강보험료 경감과 통신, 전기, 도시가스, 지역 난방요금 감면, 병역 의무 이행 기일 연기, 동원훈련 면제 등 6개 항목의 간접 지원도 이루어집니다.
이번 지진으로 특히 집이 부서진 이재민들의 고충이 이만저만 아닌데요. 포항시는 실질적이고 근본적인 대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전세 융자금을 지원하고 재개발이나 재건축도 가능하도록 규제 완화를 정부에 건의하기로 했습니다. 이재민 주택 대책을 김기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금까지 파악된 이주 대상 가구 수는 404가구, 대성 아파트가 170가구로 가장 많고 대도빌라 81가구, 그 외 원룸 83가구 등입니다. 포항시는 현재 포항에 비어있는 LH 국민임대아파트 160채에 우선 입주시키고 전세를 원할 경우 융자금을 1억 원까지 늘리기로 했습니다.
즉시 입주 가능한 160채의 LH 국민 임대아파트를 포함한 500여 세대의 물량 확보와 전세 융자금 상한액을 5,500만 원에서 1억 원까지 상향하는 등.
임대한 집과 생활 근거지인 흥해와 거리가 멀면 셔틀버스를 운영하고 부지가 물색되는 대로 컨테이너 주택 75동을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임대료는 전액 지원되며 다만 우선 입주자를 가려야 하기 때문에 입주 시기는 유동적입니다.
피해가 집중된 지역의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추진하되 걸림돌이 되는 규제는 정부에 완화를 건의할 방침입니다.
현행 건축 후 30년이 되어야 재개발 재건축이 가능한 규제 등이 보다 완화될 수 있도록 특단의 조치를 강구하는 한편.
또 지원이 현실화되도록 오늘까지 모금된 성금 60억 원 등 성금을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지진 공포로 질병을 호소하는 시민이 늘어남에 따라 전문 심리 상담소를 대피소 이외 지역으로까지 확대합니다. 안전진단 전문 인력도 당초 30명에서 130명까지 대폭 늘려 전수조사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전국에서 8천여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이재민들을 돕고 나섰습니다. MBC 뉴스 김기영입니다.
포항시는 이번 지진으로 피해를 입은 포항 영일만대로 흥해 남송 IC에서 곡강 1교 상하행선 3.8km 구간을 통제하고 응급복구에 들어갔습니다. 응급복구는 2억 원을 들여 남송 IC와 곡강 1교 신축 이음부와 교량 받침대를 교체하고 도로가 침하된 세 곳을 복구합니다. 포항시는 영일만대로 복구공사가 끝날 때까지 왕복 4개 차선 가운데 상하행 각각 1개 차로를 폐쇄하고 통행 차량을 통제하기로 했습니다.
포항에 이어 경주 지역 환경단체들도 오늘 경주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지진을 계기로 월성원전 방사선 비상계획 구역을 30km 이상으로 확대하고 재난방재 교육을 강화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또 모든 학교 자재를 비석면 자재로 교체하고 월성원전 주변 활성단층에 대한 철저한 조사와 중수로 원전 내기에 대한 조기 폐쇄, 고준위 핵폐기물 건식 저장시설 건설 계획 취소도 요구했습니다. 이에 앞서 포항 환경운동연합도 지난 17일 포항시와 포스코, 포항철강공단의 낡은 산업시설 점검과 핵발전소 안전 확인, 항사댐 건설 추진 중단 등을 요구한 바 있습니다. 포항 지진으로 본관 기둥이 무너진 흥해초등학교가 폐쇄되고 건물 균열과 파손이 심한 학교와 유치원 29곳이 휴업을 연장했습니다. 경상북도 교육청은 흥해초등학교에 대해 닷새간 휴업을 한 뒤 다음 주부터는 학생 470여 명을 인근 다른 2개 학교로 분산할 계획입니다. 휴업을 연장한 초중학교 가운데 장량초와 두호초, 포항중앙초는 내일도 수업을 하지 않고 초등학교 7곳과 대흥중학교는 오는 24일까지 5일간 휴업합니다. 네, 지금까지 포항MBC에서 지진 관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